지난해 아산시의회가 100인 100색전의 예산을 전액 삭감했는데요. 다시 아산시가 AI 디지털 대전을 100인 100색전이라는 이름으로 개최하면서 이를 두고 행정사무감사에서 의회를 무시하는 처사라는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지역 예술인과 장애인들의 문화 예술 활성화를 위한 체계적인 계획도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아산시의회가 지난해 본예산과 추경에서 두 차례나 실효성 등을 이유로 예산을 전액 삭감한 신정호 100인 100색전. 무산될 위기에 처하자 아산시는 충남정보문화산업진흥원과 협업해 AI 디지털 아트대전을 100인 100색전이라는 이름으로 개최했습니다. 투입된 예산은 7천여만 원입니다. 이를 놓고 행정사무감사에서 지적이 쏟아졌습니다. 문화복지환경위원들은 의회에서 심사숙고 끝에 전액 삭감한 행사를 다른 예산을 사용해가며 개최하는 것은 목적에도 맞지 않을 뿐더러 의회를 무시하는 처사라고 비판했습니다.
삭감이 됐는데 24년도에 100인 100색을 했어요. 상식적으로 말이 됩니까? 그 예산이 어디서 나왔죠?
예산 심의할 때는 의원들 간에 심사숙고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에 대해서 아무런 저기도 없이 집행부에서 사업을 진행한다? 그건 저희 의회 너무 무시하는 겁니다.
의원들은 또 이날 지역 예술인과 장애인의 문화예술 활성화를 위한 제언도 내놨습니다. 5년마다 수립하는 문화예술 진흥계획에 지역 예술인들의 활동 지원 등을 담고 장애인들의 문화예술 활동을 증진할 수 있도록 실태 조사와 함께 문화예술 시행계획을 수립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또한 장애인 예술작품 우선 구매제도 도입도 제안해 집행부의 긍정적인 답변을 얻었습니다.
타 지자체에서는 공공기관에 있는 건물에 장애인 예술 작품을 이제 우선 구매를 해서 비치하는 식으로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우선 구매 제도를 도입해 보심이 어떤가.
이와 함께 의원들은 문화예술 관련 수의계약 시 지역업체가 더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해줄 것과 문화예술진흥기금의 균형 있는 운용 등도 주문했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